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입니다. 화요일 방송은 이번 주 1월 11일 일요일에 펼쳐지는 일요경마 중에서 일요일 추천 3두를 뽑아서 심층 분석하고 정경목과 함께 공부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미 모든 안내 말씀, 분할 경주에 대해서 그리고 월요일 조교 안 한 이유에 대해서는 월요일 방송에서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자, 일요일 이경주는 경주가 깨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 7두밖에 조교를 안 하기 때문에 아마 금요일 5경주가 분할이 될 것이다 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 공부하시는데 이런 중복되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중복된 분석을 하지 않도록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아무튼 나머지 부분들은 월요일 방송에서 모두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우리 출전마 세 마리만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꼭 성적을 좋게 나올 수 있는 마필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입니다. 첫 번째 마필은 2020년 1월 11일 일요일 1경주에 출전하는 국산 6등급 1200m에 출전하는 벌교 빌런이란 마필을 챙겨봤습니다. 자, 성적이 초라합니다. 예, 성적이 초라해요. 근데 이번 경주 제가 이 벌교 빌런이란 마필을 뽑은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가 상대적으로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왜 잘해야 되냐면요. 자, 지금 이 육군의 출전 조건은 뭐냐면요. 6전 이하 전적순이에요. 전적순. 그러니까 출주두수가 적은 마필 위주로 우선 출전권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요. 순서를 따지니까 윈드소드는요. 전적이 많아요. 전적이 많아서 얘는 16번째더라고요. 떨어진다는 얘기죠. 트릭샷도 아닙니다. 윈드소드가 15번째고요. 전적으로요. 트릭샷이 16번째예요. 그래서 두 마리가 출전을 할 수 없습니다. 또 가장 무서운 마필 정문 팰리스가요. 17번째예요. 출전 순위가 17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인기 마필 윈드소드, 트릭샷, 정문 팰리스가 다 출전을 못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출전을 못할 가능성이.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이 벌교 빌런한테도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벌교 빌런을 윈드소드, 트릭샷, 정문 팰리스 이런 마필들이 나온다면 벌교 빌런을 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순서가 가지 않아요. 그런데 저런 마필들이 떨어지니 한번 벌교 빌런한테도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벌교 빌런을 한번 주목을 할 건데 설명을 한번 다시 조금 더 드린다 그러면요. 출전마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 윈드소드가 5전이에요. 그죠? 많이 밀리는 상황입니다. 트릭샷도 4전이에요. 정문 패스는 8전이에요. 제일 먼저 떨어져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3전까지 있는 마필들이, 그죠? 다 3전, 2전, 3전, 1전, 안 뛴 마필도 있고요. 이런 마필은 최우선적으로 출주 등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윗전에 있는 이런 마필들은 못 나오는 거죠. 6전이면요. 그래서 이 벌교 빌런이 3전 뛴 마필인데 턱걸이로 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대신 다른 인기마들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자, 경주 복귀는 내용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 한 가지 이 마필한테 기대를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선행을 간다는 겁니다. 선행을. 자, 아직 경험이 없는 마필인데 선행을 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좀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8번에서 출발을 합니다. 송경용 기수가 타고 출발하는데 출발이 좀 늦었지만은 대야시로서 선행을 가버려요. 자, 8번에서. 그러면 얘가 번호가 만약에 수요일에 딱 투표가 됐는데 안쪽 1, 2, 3, 4번에 있다면 저는 더 얘한테 가중치를 줄 수 있는 거죠. 초반 출발은 늦지만 이후에 대야시가 상당히 빠른 마필이에요. 자, 빠른 마필입니다. 아, 용비샤크도 나오네요. 그죠? 우리 금요일날 공부했던 마필입니다. 자, 여기서 근데 외곽에 있던 마필들을 뭐 파이널리 위라든지 닥터카라든지 압박이 심했어요. 압박이 심하다 보니까 여기서 순돌이 틈이 좀 없었죠. 없었습니다. 그래서 벌걸빌은 이번에 1200으로 거리를 줄여서 나왔습니다. 선행갈 자신이 있다는 거죠. 선행갈 자신이. 자, 직선까지 돌아서 퍼지는 게 아니라 경합을 해요. 예, 경합을 끝까지 합니다. 막판에 가서 퍼졌다는 거에 주목을 하는 거죠. 그러면 1200이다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100m 정도에서 완전히 퍼지는, 뒤지는 그런 모습이죠. 버티잖아요. 그죠? 여기가 지금 1000m를 넘어섰습니다. 여기가 1100이잖아요. 1100까지는 상대마들과 경쟁을 했다는 말이다. 경쟁을. 그래서 막판에 여기 100m까지 쳐서 여기가 1200이죠. 여기서 좀 걸음이 좀 무뎌지는 경향은 있었지만은 제가 기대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바로 편성이 약해졌다는 거다. 편성이. 그럼 편성만 약해져서 그러냐? 그런 건 아니에요. 조교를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이 마음에 흡족해 하실 겁니다. 자, 안에 있는 게 5군 스투카예요. 조교 때 안 뛰는 말이 아닙니다. 자, 벌교빌런이 바깥쪽에서 뛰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가 봐요. 여기서부터 채찍 딱 한 대 때리고 났더니 말이 쭉 나가버립니다.
그죠? 아, 채찍을 안 때리네요. 밀기만 해도 쭉 나갑니다. 차이가 나버렸어요. 5군하고 완전히. 이 정도면 대차 아닙니까? 자, 5군 스투카를 이 정도로 이길 정도면은 벌교빌런 이번에 선행만 가면 안 꽂힐까요? 걸음이 한층 좋아지고 안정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벌교빌런 찬스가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대마가 강자들이 출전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전적이 많아서. 그래서 벌교 빌런한테 한번 기회를 줘보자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의 생각은 상대마 능력은, 복귀의 능력은 사실 부족해요. 그래서 22주에서도 1200으로 거리를 줄였어요. 자, 그래서 이 마필이 좀 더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진 이날은 1년 만에 나왔네요. 그죠? 12월 달 출전하고 11월 달 1년 만에 나와서도 이 정도의 성적을 계속 내주고 있다는 것은 나쁜 마필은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정경목이 준비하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마필은 벌교 빌런이었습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 11월 1일 일요일 추천 3두 심층분석 정경목과 함께 공부합시다. 자, 두 번째 마필은요, 배당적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하는 마필입니다. 자, 1월 11일 4경주 국산 5등급 1400m에 출전하는 블랙트리라는 마필을 챙겨봤습니다. 자, 5군에서 우승을 하고 나서 계속 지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직전 경주에 걸음이 살아났다는 거에 내가 지금 제가 포인트를 두고 있어요. 이 편성이 강편성입니다. 그러니까 약한 편성에서 4차 공개나 강편성 4착 2기에 충분히 경쟁력을 한번 기대해보자 라고 마음먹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 어떤 모습을 우리가 블랙트리가 보여줬을까요? 한번 보시죠. 송경윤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요. 1경주도 그렇고 이것도 송경윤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네요. 자, 외곽에서 무리수를 두면서 전개를 했어요. 무리한 전개를 했죠. 스타트 출발, 요 10번에서 출발합니다. 출발부터 뭐 거진 한치의 여유도 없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계속 밀면서 자리 싸움에서 그 선두권과 격차를 크게 벌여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엄청나게 한 모습이죠. 자, 그런데 이날 이런 전개가 잘 된 이고 4착으로 온 이유를 분석을 좀 해보니까 모래를 안 맞았어요. 외곽으로 계속 돌고 있잖아요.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그게 아마 블랙트리의 효과를, 성적이 나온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모래를 계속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모래를 맞고 그러니까 말이 많이 퍼져버리고 모래 반응이 있었던 마필이 모래를 안 맞고 외곽으로 계속 계속 빙빙 돌더라도 거리적인 손해를 보더라도 외곽을 도니 걸음을 유지합니다. 요거 여기 강편성이에요. 이거 정문 파피아노요. 이거 제가 요 경주를 같이 보시면 돼요. 다음 경주에 추천드릴 마필도 요 정문 파피아노입니다. 요거 다음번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주에서 정문 파피아노 무적입니다. 이거 선행가면 띄워주는 마필 무적이에요. 자, 이런 마필들과 경쟁을 했는데 끝까지 얘가 바깥쪽에 있으니까 자기 걸음을 유지해요. 예전에 보여줬던 그런 부진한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난 모습이란 말이죠. 라스트 100m에서도 결코 뒤지는 걸음이 아니라 자기 걸음을 유지합니다. 괜찮죠? 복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배당적 가치가 있는 마필로서 저는 복귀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자, 그럼 복귀만 가지고 너가 그러냐? 아니죠. 복귀만 가지고. 조교 때 한번 볼까요? 자, 바깥쪽에 있는 게 리치트리 3, 4군마예요. 안에 있는 게 블랙트리입니다. 박재희 기수고 이효식 기수네요. 아마 이번에 블랙트리는 이효식 기수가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리치트리는 채찍을 대고 밀고 블랙트리는 안쪽에 잡고 있어요. 그런데도 오히려 5군 마필인 블랙트리가 걸음이 더 좋다라는 것은 지금 얘는 지금 컨디션이 완전히 만땅이 최상이라는 겁니다. 지금. 안 그렇습니까? 이 정도의 걸음이면 훈련 때 이 정도의 걸음이면 믿음이 가고 만약에 훈련을 마치고 들어간 이호식 기수도 마음에 들어 라고 평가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블랙트리는 복귀도 괜찮았습니다. 모래를 안 맞으니까 성적도 냈었고 조교는 거진 마음에 들 정도로 좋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에서 블랙트리가 인기만은 아닙니다. 분명히 인기 순위는 밀려 있겠지만은 직전 경주의 상승세를 이번 경주에서 보여주길 바랍니다. 꾸준하게 바닥을 쳤던 마필이 완전히 상승된 모습을 보여준 블랙트리입니다. 자, 이 마필도 목요일 취재 후에 정확한 상태, 그 다음에 의지 확인하겠습니다. 또 지난주 취재할 때는 일단 출전에 의문을 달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좋은 컨디션인데 출전 안 할 이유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블랙트리를 저는 기대하면서 배당까지도 배당 추천마로서 얘가 정말 마음에 든다면 얘가 또 우리의 메인 추천 경주의 중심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중요한 마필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블랙트리 정경목의 두 번째 분석 마필입니다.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 1월 11일 일요일 추전 3두 심층분석 정경목과 함께 공부합시다. 자, 세 번째 마필은요. 1월 11일 오경주 혼합 4등급 1600m에 출전하는 정문 파피아노를 챙겨봤습니다. 자, 조금 전 경주에서 블랙트리를 분석하면서 정문 파피아노가 다음번에 제가 분석해 드릴 마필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승군전이에요. 1600을 처음 띱니다. 근데 저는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일단은 이 마필 한번 체격을 보십시오. 530kg대 마필입니다. 그렇다고 이 마필이 둔탁한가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런 것도 없고 정말 라스트 조금 전 이따가 분석을 하겠지만은 라스트 채찍 반응이 엄청나게 좋은 마필이에요. 자, 1600이 오히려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생각하시고 우리가 같이 한번 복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정문 파피아노입니다. 다실바 기수가 타고 성적을 냅니다. 7번일 거예요. 출발서부터 힘을 하나도 안 쓰는 스타일의 마필입니다. 전 다실바 기수가 원래 서두르는 기수예요. 서두르고 제일 다실바가 잘하는 게 뭐냐면 자리 포지션을 최적으로 잡는다는 거죠. 근데 얘는 4코너 돌아올 때까지도 뭐 신경을 전혀 안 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후미에 이렇게 쳐졌으면은 불안할 것도 같은데 불안한 기색이 전혀 없어요. 그죠? 안 밀잖아요, 여기서요. 그냥 믿고 오는 거예요, 말을. 말을 믿었고 니네들 앞에 얼마든지 가봐라. 나는 내 말에 믿겠다 그러고 오는 거죠. 직선 완전히 코너를 돌아서 직선에 들어와서도 여유가 있어요. 보십시오. 여유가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어디서 진가를 발휘했죠? 아까 이게? 그렇죠. 300m서부터 채찍을 대니 다른 마필과 걸음이 달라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채찍을 댑니다. 대고 안쪽으로 나오죠. 이때부터 탄력을 보셔야 됩니다. 이 탄력이 지금까지 뛴 탄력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자, 다실바가 지금 여기서 때리고 나오니까 말이 뭐 알아서 지가 여기서부터는 오토매틱이야. 걸음이 많이 틀리죠. 얘는 팍팍 쓰는데 얘는 뭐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 정문파 피아노가 앞으로 장래성이 무궁무진하구나. 특히 장거리를 가면 갈수록 능력은 더 있을 것 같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1600이기 때문에 더 기대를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부분 제가 분석할 게 뭐냐면은 지금 인기 1위가 헤이브라더일 거예요. 최근에 상승세가 워낙 뚜렷한 마필이죠. 4군에서도 이겼습니다. 근데 얘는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레이팅이 꽉 차서 부담 전량이 얼마요? 58로 뛸 겁니다. 자, 스트로베리 킨이 상대마예요. 앞말입니다. 앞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두 마리가 뭐가 또 문제겠습니까?
인기 1위, 그다음에 이 스트로베리 퀸이 인기 2위가 될 거예요. 2위. 그러면은 올라운드 원더 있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많이 팔려줄 마필이고요. 자, 그러면 얘네 둘이가 제가 뭐가 문제냐면 습성이 비슷해요. 습성. 선행을 갑니다. 얘도 선행, 얘도 선행. 두 마리가 습성 가서 1600m를 같이 충돌을 해서 이겨낼 수 있는 마필이 두 마리 동반 입상이라는 것은 어렵죠. 그럼 정문 파피아노는 전개를 어떻게 할까요? 따라가죠. 헤이브라도 보내고 스트로베리킨 보내고 뒤에 있어도 돼요. 여기서 따라가면은 막판 직선에서는 얘가 제일 먼저 나오죠. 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정문 파피아노를 지켜봅니다. 얘네 둘이 충돌한단 말이죠. 습성은. 두 마리 동반 입상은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분석하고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교 때 느낌 봐야죠. 조교 정문 파피아노는 상위군 마필과 조교를 했습니다. 상위군 마필과. 자, 안쪽에 있는 게 3군 서부비전이에요. 안쪽에 있는 거. 그다음에 여기 바깥쪽에 있는 인디고스트입니다. 인디고스트. 서송기선이에요. 가운데 있는 게 정문 파피아노예요. 자, 4군 마필이 걸음이 더 좋아요. 보셨죠? 4군이 머리를 가운데 껴서 내밀고 갑니다. 그럼 인정해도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문 파피아노가 이제는 힘이 차갖고 3군 같은 거는 쨌도 안 되는 거예요. 3군 같은 것들은. 3군 마필과 대등한 걸음 보여주고 있는 정문 파피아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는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상당히 좋게. 그래서 이 정문 파피아노의 상승세 3연승 도전을 저는 오히려 헤이브라보보다 더 정문 파피아노한테 힘을 실어주고 싶어요. 헤이브라보는 당연히 rating이 50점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이 최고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앞말이, 순말 3세니까 아마 56까지 달 수 있겠네요. 그럼 이 56을 달고 뛰는 헤이브라드나 정문 파피아노는 승군해봤자 36점이기 때문에 최저 보통 52로 뜁니다. 52로 뛰기 때문에 분명히 정문 파피아노가 전개, 편성, 부중 모든 면에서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저는 그래서 이 정문 파피아노를 이번에 여러분들과 분석을 하면서 자, 직전처럼만 뛰어줘라. 그러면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정문 파피아노 정경목의 세 번째 추천마입니다. 일요일 추천마 중에 세 번째 추천마. 자, 느낌들 이렇게 이 월요일, 화요일 분석을 할 때는요, 느낌이 좋아요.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 근데 꼭 이 성적이 안 나오는 날들은 희한하게 뭐 늦발을 하고 막 오늘도 그렇죠. 브리도 프린스가 늦발을 해버렸어요. 늦발을. 진겸이가. 그것도 더 대차게 늦발을 하는 바람에 아야소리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늦발했지 외곽 막 밀리지 막 이런 부분들이 번호가 외곽으로 막 밀리고 그러면서 우리 분석할 때와 경주 조건이 많이 안 좋아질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우리가 제가 상승세를 타게 된다면은 뭐 일주일에 막 5마리씩도 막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필들 여러분도 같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과 저의 생각이 일치했을 때 막 좀 더 배팅 강도를 올리면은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과 세 마리 분석했고요. 여러분들 많은 시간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가실 때는 무적티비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다음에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저희 방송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소식이기 때문에 설정해 주시면 좋겠죠. 항상 여러분들의 이 성원으로 만들어가는 무적티비 더 건전하고 더 건강하고 더 좋은 방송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속에 커가는 무적티비 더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화요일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운 날씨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는 이제 목요일 취재 끝나고 목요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이번 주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경목의 무적티비 화요일 방송이었습니다. 화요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경목이었습니다.